일상 속 언제 어디서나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분들이 계시죠?
공익을 수호하기 위해 불철주야 힘써주시는 우리들의 영웅을 청소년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박원영 소방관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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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성북소방서 구조대에 근무하고 있는 소방교 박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의 질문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방서 내 부서가 크게 구급, 진압, 구조로 나뉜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중 구조를 담당하는 부서에 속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소방서 내 구조대원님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음, 아, 사실 굉장히 다양한데 저희가 뭐 단순 동물 포획이나 문개방, 그리고 최근에 같은 경우에는 벌집 안전 조치도 엄청 많아서 그렇게 단순한 출동도 나가고 화재 현장에서는 저희가 인명 검색을 해서 구조 대상자를 현장에서 데리고 나오는 업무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음,
아, 구조라고 해서 사람들만 이렇게 구조를 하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안전할 수 있게 그런 동물 포획도 하고 벌집도 채집을 하는 그런 일도 하시는군요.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혹시 이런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삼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어, 사실 제가 생각해 봤는데 특별하게 계기는 없었고 자연스레 저희가 군 생활을 하면서 여러 선배들이 먼저 경험을 해보고 그 경험을 저한테 말해준 게 저한테 많은 도움이 돼서 그렇게 소방을 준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군 생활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군에서 일을 하셨나요?
네. 어, 저, 저기 경기도 부천에 있는 저기 구공수 특전여단이라고 해가지고 특전사 전역을 네, 했습니다.
오, 특전사요?
네네네.
어, 막 강철부대 같이.
아, 아, 그런 거 좋아하시나요?
네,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제가 사실 월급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아, 어, 그런 특전사 경력이 좀 소방관이 되시기 위해 꼭 필요한 건가요?
네. 예, 구조특제 같은 경우에는 채용 조건 자체에 특수부대 하사 이상 일 년을 저희가 근무를 해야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응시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서, 예, 그래서 자격이 필요합니다.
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면 어, 소방관으로서 칠 년의 시간을 보내시면서 많은 일을 해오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이게 출동하면서 사실 엄청 무능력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하나 있는데, 서대문에 근무했을 때 저희가 타워크레인 위에서 이제 단식 투쟁을 벌여서 스스로 못 내려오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그분이 신고한 상황인데, 막 층수가 되게 높다 보니까 삼십 층, 사십 층 되다 보니까 올라가서 이분을 어떻게 데리고 내려올지에 대해서, 구조할지에 대해서 아무런 플랜이 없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때는 막막한 심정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니 다행히 그분이 어디 다치신 데가 없고 자력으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라 그 상황은 잘 마무리가 됐는데 그 순간에 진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 후에 그걸 극복하려고 저희가 서대문 자체에서 타워크레인 훈련을 계획해서 훈련을 많이 했었어요.
음,
네.
아,
이러한 계속 일을 하다 하고 여러 훈련을 하더라도 새로운 상황이나 현장은 매번 새롭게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마- 맞아요. 너무 다양하게 많이 일어나서 그 부분이 조금 난감할 때가 많아요.
그럼 지금 훈련을 또 추가로 하셨다고 하셨는데 훈련의 종류가 있나요?
네네. 저희 구조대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별구조훈련이라고 연 사십 시간 이수해야 되는 저희가 스스로 서 자체별로 계획을 해서 저희가 이수해야 되는 훈련이 있고, 저희가 그냥 단순하게 뭐 동물 포획을 위해서 문개방을 위해서 하는 이런 일상적인 훈련은 날마다 그냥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냥 시간 나실 때 훈련을 출동을 나가지 않으실 때 하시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그럼 혹시 구조대원님의 하루 평균 출- 현장 출동 횟수가 몇 번 정도 되시나요?
어, 시기별로 많이 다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벌써 지금 오후 세 시인데 세네 건 정도 벌써 나간 걸로 예, 알고 있어요.
아,
너무 많이 나간 거 아닌가요, 오늘도?
어, 평균적으로 세네 건 나갔는데 오늘 조금 많은 것 같네요. 예.
그러면 지금 평균적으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나가신다고 하셨는데 가장 많이 나가셨을 때는 언제일까요?
어, 삼, 사 년 전에 서대문 근무했을 때인데 제가 태풍 명칭은 기억 안 나는데요. 태풍이 왔을 때 그때는 하루에 간판이 되게 여러 개 무너지고 가로수가 무너져서 열세 건 정도 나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저 하루에 시간이 이십사 시간인데 열세 건, 세 건 정도라고 하면 저번에 들었을 때 다른 이제 소방관님들에게 들었을 때 한 번 출동을 나갈 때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가
네.
음.
소요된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러면 열세 번 정도 나가시면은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그때는 저희가 저희 자- 잘 쉬지도 못하고 차 안에서 현장 끝나자마자 바로 현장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연달아 나가는 경우였어가지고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지치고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식사 시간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그때는 밥도 잘 못, 못 먹고 활동했었는데 끝나고 나서는 네, 되게 보람찼던 하루여서 예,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렇게 신고 들어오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신고 들어오는 유형이 어떤 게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요새는 벌집 제거랑 단순 문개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벌들이 많이 활동할 때고, 예, 특히 단순 문개방 같은 경우에는 시기를 따지지 않고 제일 많기 때문에, 예, 아까도 지금 단순 문개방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그쵸. 음, 문개방은 그러면 거의 그냥 뭐 화장실 뭐 고장났다 이런 건가요?
예, 뭐 단순히 화장실도 그렇고 본인이 그냥 자기네 현관문을 못 열어서 갇히는 경우도 있고, 대개 요새 같은 경우에 성북에 특히 많은데 mortise lock이라고 해서 저희 이 뭉치가 돌아가는 건데 이 뭉치가 그냥 고장나버리면 안에, 안에서 갇히거든요.
아,
열지 못해서.
아, 네.
예, 그런 경우도 많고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아우, 아, 문개방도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많이 있는
그럼
네.
그런 유형이네요.
네.
그러면 이런 단순 문개방이라는 신고가 들어왔을 때 소방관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나가시나요?
어, 가면서 신고자랑 통화를 해서 문의 형태는 아는데 신고자랑 통화가 안 되는 경우에 그냥 혼자 상상을 해요.
오.
어, 어떤 아파트니까 저번에 뭐 나갔던 문이 이 문이니까 이 방엔 이 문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 정도는 하고 나가는 편이에요.
아.
네.
진짜 막 딱 이렇게 정해진 게 없으니까 출동할 때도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출동하면서 그 현장 상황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떤 상황이 올지 몰라서. 아,
근데 그게 제일 기본이 이제 신고자랑 통화하는 경우에서 많이 일어나는데 그게 연락이 안 될 때는 저희가 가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신고를 할 때 좀 정확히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네, 엄청 중요한 일입니다.
어, 단순 문개방 그리고 화재 내에서의 인명구조, 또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건물에서 뛰어내리시는 그런 분들을 만나다 보면 되게 많은 현장에서 많은 상황의 사람들을 볼 것 같은데 그런 현장에서 특별한 일 그리고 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가 기억이 나시진 않나요?
음, 어, 제가 현장 활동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그런 걸 많이 보게 되는데 제가 아주 다행히도 그런 거에 그렇게 잔상이 남거나 기억에 딱히 남는 편은 아니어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피티에스디 같은 직업병에서는 그래도 괜찮으신 거죠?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럼 혹시 이제 구조대원으로 생활을 하시면서 특별히 몸에 배인 습관 같은 게 있으신가요?
어, 일상생활에서는 어느 문을 볼 때마다 어떻게 개방할지에 대해 생각을 좀 하는 편이고, 집에서 쉴 때는 여기에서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탈출하면 좋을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은 하는 편이에요.
아, 음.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질문까지는 다 드렸는데요. 하지만 아직 조금 질문이 남아있죠?
네, 맞습니다. 청소년들이 궁금했던 내용들을 꾹 눌러 담아 준비한 질문들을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음.
질문이 지금까지 너무 많아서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어, 아니요. 더 질문 받을 걸 답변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외치면 됩니다. 네, 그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름하여 청소년 파수꾼에게
청소년 파수꾼에게 묻다.
묻다.
묻다! 짜잔! 이렇게 청소년 친구들이 소방관님께 궁금한 점을 이렇게 적어주었는데요. 한번 불러보시고 하나씩 골라주시면 저희가 질문을 드릴게요.
어, 네. 어, 지금 보니까 생존자를 구할 때 기분이 어떤가요? 이거. 예.
네. 생존자를 구할 때 기분이 어떤가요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현장 활동하면서 많은 생존자를, 많은 구조 대상자를 저희가 구해내는데 그때 당시에는 기분이 어떻다 이렇게 표현을 하진 못해요. 왜냐 업무다 보니까 너무 정신없이 하는 경우도 많고 그때는 어떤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는데 저희가 그 과정이 다 끝나고 이제 그 구조 대상자분이 저희가 뭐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감사하다고. 그럴 때 되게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게 나는 단지 일이어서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도와드렸는데 그거에 대한 감사를 표현해 주시는 거가 정말 따뜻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어, 지금 다 보면은 이제 질문들이 소방관은 언제 쉬나요? 뭐 언제 가장 힘드나요? 뭐 몇 시에 일어나나요? 이런 휴식 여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올해부터 이십사 시간 당, 이십사 시간 당직 근무 후에 비번 휴무하는 당비비 근무 시행, 당, 당비비 근무 체계를 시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근무 시간이 길어서 저희가 언제 휴식을 한다고 정해놓, 정해놓은 시간은 사실 없고, 저희가 출동이 없을 때나 저희가 덜 바쁠 때, 훈련이 없을 때 그런 시간 활용해서 개개인이 그냥 편한 시간에 쉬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또 이제 저렇게 청소년들이 적어준 질문 말고 이번에 저희끼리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아, 네네.
혹시 여름이랑 겨울 중에 언제가 가장 신고가 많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계절별로 굳이 나누자면 여름에는 저희가 뭐 수난사고나 침수사고, 그리고 특히 태풍이 좀 많이 오거나 아니면 저희가 흔한 뭐 벌집 이런 식으로 출동 건수가 올라가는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굳이 얘기하면 저는 여름, 겨울 중에 여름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근데 특히 구급 상황 같은 경우, 경우에는 겨울에 뭐 미끄러져서 넘어지거나 이런 경우도 더러 생기니까, 예, 구급 상황일 때는 또 겨울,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여름 이렇게 한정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구조대원은 여, 여름, 그리고 구급대원은 겨울 이런 식으로요.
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질문부터 청소년 파수꾼들이 해준 질문까지 완벽하게 답해 주셨는데요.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일상 속 언제 어디서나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박원영 구조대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공익을 수호하기 위해 불철주야 힘써주시는 우리들의 영웅들.
저희 든솔과 함께 영웅의 순간을 기록해요. 안녕!
안녕.
안녕. 어, 사실 소방관은 힘든 일보다 일을 끝냈을 때 뿌듯하고 보람찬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 않고 저희 성북소방서 또는 현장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